로직?
트리.
오케이. 자, 십사 번입니다. 이게 기니디 합답형 문제인데요. 그쵸? 합답형 문제인데 이런 거 이제 문제 보고 쪼는 친구들 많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막 이게 합답형을 보다 보면 얘들아 막 기역 니은을 푸는데 디귿에서 막혀갖고 아, 시간 아까워 이런 친구들 많아. 그래서 막 기역 니은으로 찍지, 기역 디귿, 기역 니은 디귿 찍지 막 이런 거 고민한 친구들 많고 이런데, 근데 조금만 한 번, 한 단계만 더 밟아나가면은 별거 아닌 문제가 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내신에서 나오는 기니디가 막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으니까 쫄지 말고 그냥 접근하시면 됩니다. 알겠지? 자, 어쨌든 십사 번 같이 보도록 할 거예요. 에이엔이 공차가 D인 등차 수열이래. 맞지? 그리고 비엔이 공비가 R인 등비 수열이랍니다. 오케이, 알겠어. 뭐 에이엔 뭐 써놔도 좋고 안 써놔도 좋아요. 써놓을까 일단? 에이엔은 어, A 플러스 뭐 엔 마이너스 D 뭐 쓰시고, 뭐 비엔은 뭐 쓸 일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어, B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잖아, 그치? 자, 기역부터 봅시다. 기역. 물론 이래도 돼. A라고 A, A는 A, N은 A 더하기 D, 뭐 이건 A 더하기 D, A 더하기 D 이런 식으로 써서 가셔도 괜찮은데, 어쨌든 이런 지금 항들을 새롭게 나열한 수열을 우리더러 규칙성을 공차가 일인 등차 수열로 확인할 수 있느냐 물어보고 있잖아, 그치? 그럼 여기 잘 봐봐. 에이 일에서 에이 이 갈 때는, 얘에서 얘 갈 때는 얼마가 더해지니? 공차는 칸수잖아, 그치? 플러스 D 돼요. 자, 얘에서 얘 갈 때는 어떻게 되니? 당연히 플러스 D 되지, 그치? 이렇게. 맞아요? 아니면은 에이 투는 그대로고 에이 원, 에이 쓰리, 이 디 간다 해도 좋아요. 어쨌든 전체적으로 보면 얘에서 얘로 갈 때, 다음 칸으로 이동할 때 이 디만큼 가고 있는 거 맞아? 맞지? 좋습니다. 자, 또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에이 투에서 에이 쓰리 갈 때 D 가고요. 에이 쓰리에서 에이 포 갈 때 D 가요. 이렇게. 그러면 전반적으로 이 번, 두 번째 항에서 세 번째 항으로 갈 때도 마찬가지로 이 디만큼 가겠다 이거예요. 규칙이 보이죠? 이 디만큼 커지고 있잖아. 공차가 이 디인 등차 수열의 규칙을 따르고 있다 이 얘기예요. 괜찮죠? 뭐 어렵지 않게 받아들일 수 있을 거야. 괜찮죠? 자, 어쨌든 두 번째 니은 한번 봅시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 맞겠지? 등비수열이야. B에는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이에요. 그때 요놈들이 지금 공비가 알 세제곱인 등비수열을 이루고 있냐 이거예요. 그러면은 또 마찬가지야. 비 원에서 비 투 갈 때 어떻게 가니?
더하기? 아니지, 곱하기 R이죠. 곱하기 R 이렇게 가는 거고. 자, 비쓰리에서 비파이브 갈 때 어떻게 하니? 곱하기 R 제곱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 전반적으로 이 항에서 이 항으로 갈 때, 다음 칸으로 갈 때 곱해지는 게 R하고 R제곱이 같이 곱해지니까 R 세제곱 이렇게 간다는 거 이해되니? 그치? 자, 비투에서 비쓰리로 갈 때는요, 똑같이 R 곱해지고, 여기서 여기 갈 때는 아, 이게 R 제곱이다. 자, 그러면은 얘에서 얘 갈 때 전반적으로 가고 있는 게 똑같이 R 세제곱이 어, 이렇게 곱해지는 상황으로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규칙을 여기다 써놓은 거 사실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B에는 첫 번째 항이, 두 번째 항이, 세 번째 항 왼쪽만 따로 봤을 때 이렇게 등차 수열처럼 이제 항이 커지는 거고, 여기, 그치? 몇 번째 항인지. 여기는요, 이엔 더하기 일 번째 항이니까 세 번째 항 일 대입하면 삼, 이 대입하면 오, 삼 대입하면 칠 이런 식으로 간다 이거야. 그치? 결국 규칙성은 R 세제곱씩 곱해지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요놈도보다 공비가 R 세제곱인 등비 수열이 되겠다. 결국 우리가 전반적인 항을 공-, 등차나 등비 같은 경우는 그 다음 칸으로 몇 칸 가는지 확인만 잘해주면 돼. 맞지? 칸수의 개념만 있다고 하면 어, 굳이 이거 써먹지 않아도 풀 수 있는 기역 니은이었다 이거야. 맞아요? 네, 좋습니다. 자, 디귿! 디귿 보시면 네, 자연수 n에 대하여 이런 식 나오면 이제 어려워하는 친구들 좀 있는데 그러지 말고 에이케이라 그랬으니까 한번 그냥 갖다 적어보자. 이거 갖고 와볼게. 자, 에이케이 그러면은 이거 그냥 여기 써놨으니까 이거 갖다 쓰자. A 더하기 케이 마이너스 일 디예요. 그리고요, A의 이엔 마이너스 K 더하기 일이죠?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A 플러스 어, 이엔 마이너스 K 더하기 일 빼기 일이니까 빼기 일 사라지고 이렇게 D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은 얘네 둘이 더한다고 했을 때, 우리 둘이 이렇게 더한다고 했을 때 얘들은 어떻게 되니? A의 K 플러스 A의 이엔 플러스 메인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 얘가 지금 A는 두 개, 이에이 되고요. 그리고 이엔 남고요. K 마이너스 K 사라지고 마이너스 일 되니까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 일 D라고 이렇게 적히는 거야. 맞니? 네, 괜찮죠? 어쨌든 요노마의 모양이 이렇게 생기는데요. 이렇게 생기는데, 자, 문제 디귿에서 뭐라 그랬냐면 요 지금 이렇게 된 상황이 이엔보다 K가 작거나 같은 자연수 K에 대하여 일정하냐고 물어봤어요. 뭐라고? 누구에 대하여 그랬어? 이엔, 이엔보다 작거나 같은 K에 대한 자연수 K에 대하여. 자연수 K에 대하여. 누구에 대하여? K에 대하여. K를 변수로 봤을 때.
자, 얘 봐봐. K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아무리 변해도 얘는 어때? 항상 이에이 더하기 이엔 마이너스 일 D인 상태로 있죠. 다시 여기 발문을 잘 봐야 돼. K에 대하여 그랬잖아. K에 대하여 그랬잖아. 그치? 그 말은 K가 변할 때 이 뜻이야. K가 변하더라도 이 값의 변화가 있니 없니? 일정하다는 얘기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 K가 변해도 얘는 변하지 않지. A랑 N이 변해야가 변하죠. 그죠? A, N, D가 변해야가 변하지. 그치? 그치? 그래서 자연수 K에 대해서는 얘는 일정한 값을 취한다라는 거예요. 괜찮나요? 아, 조금 발문이 어려웠지만 너네가 그 이 뭐에 대하여라는 요 발문 대상이 되는 놈 있잖아. 그놈에 대하여라는 말을 좀 해석할 줄 알아야 돼. 아, 그놈을 변수로 보는구나. 그치? 자, 어쨌든 그래서 디귿도 일정하다 해서 맞다는 거 알 수 있고요. 이런 발문 나왔을 때 만약에 요거 때문에 디귿을 맞았을지 틀렸을지 정하지 못했다면 지금 한번 다시 한번 보는 거야. 알겠지? 지금 보고 다음에 보면 맞출 수 있도록. 자, 여기까지 하고요. 시험 마무리하고 다음 봅시다. 안녕!